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이 시간은 밴드 회원 에라인이 취미로 난초 그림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지요? 설 명절 연휴 삼 일째입니다. 삼 일째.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죠. 천사도 고향에 잘 다녀왔습니다. 우리 밴드 회원님이 취미로 단엽중투 천종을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. 엄청 잘 그리시죠? 취미로 한번 도전해 본다고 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이런 난초, 단엽중투 천종 같은 난초 산에서 올해는 이십삼 년도에는 꼭 만나셔가지고 일생일란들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천사가 기원해 드립니다. 항상 산에 가시면 안전산행 하시고요. 산채시 대박 기원 드립니다. 우리 구독자님, 울산에 사신 박무식 회원입니다. 회원, 밴드 회원님인데요. 이렇게 이런 인내로 <laughs> 산에 가시면 단엽중투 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요. 우리 에라인들 및 이런 구독자님, 회원님들 다 감상하시라고 이렇게 며칠 걸렸나 모르겠습니다. 며칠 이렇게 이쁘게 잘 그린 다 단엽중투 천종입니다. 천종 이렇게 영상도 올려 보내시고요. 이렇게 카트카트 음, 도전하는 사진을 보내왔습니다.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난초로, 품질로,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 난초 실방은 매주 수요일, 토요일 주 이 회 합니다. 주 이 회, 주 이 회 난초 경매 진행합니다. 오늘은 화요일이잖아요. 오늘은 월요일이네요. 월요일. 내일은 화요일, 수요일 일월 이십오일 날 천사 실방 백이십육, 칠 번째, 칠 번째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모레 이십오일 날 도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